저는 이명이 아니고 두명이에요. 저는 뇌명이에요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뇌 속에서 소리가 들리기도 하는 것이죠.
하이맵 클리닉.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이창입니다. 환자분들이 진료하면서 하시는 말씀들을 보면 저는 이명만 있어요. 왼쪽에서만 소리가 들려요. 또는 저는 이명이 아니고 두명이에요. 또 다른 분은 저는 뇌명이에요 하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분명 귀를 통해 소리가 전달되어 청각 내 위치인 뇌 측두엽으로 신호가 전달되어 소리가 인식되기 때문에 귀로 소리를 듣지만 실제로는 뇌에서 소리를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뇌 속에서 소리가 들리기도 하는 것이죠. 이는 귀에서 청각뇌까지 신경을 따라 소리 자극이 전기 자극으로 바뀌어 전달되기 때문에 나는 어디에서 소리가 들린다 하는 것은 모두 맞는 말입니다. 이명과 두명 그리고 뇌명은 같은 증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경이 전달되는 과정 중에 잘못된 신경의 문제로 발생되기 때문인 것이죠. 소리가 고막을 통해 유모세포까지 전달되는 과정까지가 귀의 문제라고 보면 유모세포 내의 신경을 통해 청각뇌가 있는 뇌 측두엽까지 전달되는 과정은 뇌의 문제라고 봅니다. 난청은 유모세포의 기능 상실이 주된 요인으로 귀의 문제입니다. 이명의 원인은 다양한 원인이 있듯이 귀에서의 문제점을 알아보고 귀 내에 아무런 이상이 없을 경우에는 뇌의 문제로 판단하여 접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신체적 원인들을 살펴보는 동시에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의 불균형, 그리고 자율신경의 건강도, 그리고 뇌파의 불균형 등 다양한 원인 분석이 함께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뇌 검사를 하는 방법으로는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육안으로 봐서 뇌의 구조적인 문제점이 있는지를 평가하기도 하지만 이명 증상일 때는 대부분 뇌의 구조적인 문제점은 밝혀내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최근 에이아이 등 과학적 발전으로 원래 간질 진단을 위해 사용하던 뇌파 검사인데요. 빅데이터를 통해 자신의 뇌의 생리적 변화를 분석하여 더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게 된 정량 뇌파로 재탄생하였습니다.
정량뇌파를 통해 뇌의 문제를 더 면밀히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뇌의 치료를 위해서는 정량뇌파 검사가 꼭 동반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뇌를 치료하는 방법으로는 흔히들 신경안정제라고 하는 정신과에서 처방하는 약물이 있습니다. 신경안정제는 뇌의 신경전달 물질의 불균형을 잡아주면서 우울증, 공황장애, 불면증, 조현병 등을 치료합니다. 약물 효과가 아주 큽니다. 그런데 이 약물의 부작용 때문에 모두들 걱정하고 힘들어서 약물 치료를 포기하거나 중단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치료를 위해서는 꼭 필요한 치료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작용을 줄여 치료가 잘 이루어지도록 하는 노력들이 지금까지 있어 왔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더 좋은 치료를 위한 방법들을 꾸준히 찾고 있는 것이죠. 그중 하나가 전자약으로 디지털 치료제라고 하는 알티엠에스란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알티엠에스 치료는 약간의 머리에 저린 증상과 두통이 있을 수 있는 가벼운 부작용이 있는 것입니다. 알티엠에스는 우울증, 강박증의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치료법입니다. 지금도 알티엠에스 치료를 강박증, 중독장애, 불면증, 브레인포그의 인지기능 개선, 이명, 재활치료 등의 치료에 이용하고 있는데요. 효과가 유의하게 좋다는 결과 논문들이 무수히 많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약물 치료가 꼭 필요한 분들은 알티엠에스 치료를 병행하시면 약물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최소한의 약물 용량, 즉 최소 유지 용량의 약물만 복용을 할 수 있도록 뇌기능 개선에 큰 도움을 드립니다. 저희 하이맵 의원에서는 부작용이 생기지 않고 안전하게 치료받을 수 있도록 비약물 치료인 알티엠에스 치료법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능의학 치료와 접목하여 최상의 치료를 하고 있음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며, 더 나은 치료를 위해 다양한 의료진과의 협진과 연구개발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이상 이명과 더불어서 네 명이다, 두 명이다 하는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이상 이웃집닥터 이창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